안녕하세요. 2022년 3월 8일 화요일 아침 7시 32분 불끈봉 장전뉴스 시간입니다. 불끈봉 밴드 찾고자 하시는 분요, 밴드 전체 검색란에서 불끈봉이라고 쳐주셔서 실명으로 가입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조금 전에 제가 글을 올려놨는데요. 여러분들하고 오늘 같이 대응하고 또 움직여야 될 종목들이 PHC입니다. 현재 전 세계적으로 에너지 위기가 최고조에 달해가지고 어제 저녁에 뉴욕 증시가 완전 휘청거렸습니다. 러시아산 원유에 대한 미국 측 또 서방의 제재 가능성에 국제유가가 폭등하면서 인플레이션 우려와 경기 충격의 우려로 하락을 했는데요. 이러한 그 흐름이 오늘 우리 증시에도 또 강타를 할 걸로 보입니다. 우리는 어제 이런 에너지나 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계없는 PHC를 대응했는데요. 이러한 PHC 움직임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구용 PCR과 관련된 이 PHC를 종가매매 종목으로 했고요. 식약처 허가 가능성에 이 통증이나 불편함이 없는 이러한 타액 경구용 또 PCR 검사 키트, 점점 정점으로 치닫는 오미크론 확진자 수와 또 검사 횟수가 많아짐으로 해가지고 <clears throat> 불편을 덜하고 이 통증이 덜하는 목구멍으로 타액으로 검사를 하는 PCR 이 키트와 관련된 PHC, 거의 매일 이런 보합권 안에서 천천히 상승의 기회를 엿보고 있는데요. PHC의 움직임이 우리에게 또 오늘 수익을 안겨다 줄 수 있는 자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유가 폭등세가 나스닥을 완전히 마이너스 3.6%대 급락을 하게 만들었고요. 이런 것들이 배럴당 120달러 수준까지 오르면서 인플레이션 압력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FED에서도 금리 인상이 예고된 상황에서 인플레이션 급등에 따른 스태그플레이션이 또 나올 가능성이 있는데요. 침체, 경기 침체인데도 이 물가가 상승하는 stagnation하고 인플레이션의 두 글자의 합성어인데요. 이 스태그플레이션에 관련된 우려가 점점 고조되고 있고 또 유가 상승이 앞으로 수요가 깨지고 그리고 글로벌 경기 침체에 대한 공포로 촉발될 수 있기 때문에 제3차 오일 파동이 또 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염려도 있고요. 지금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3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핵을 만지작 만지작거리는 지금 러시아 때문에 굉장히 일촉즉발의 상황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미국이 이르면 오늘 밤에 원유 금수 수출을 금지하는 법안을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세계적인 에너지 대란 우려가 점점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 또 벨라루스에 관련해 가지고 이 잠깐 지도를 보시면요. 우크라이나 위쪽에 있는 이 벨라루스가 친러 국가입니다. 여기에도 에너지 수입 금지 법안이 같이 공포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 러시아에 대한 에너지 의존도가 높은 유럽 같은 경우에 직접적으로 에너지난 가능성이 굉장히 고조되어 있고요. 또 러시아를 전체적으로 경제 고립을 시켜가지고 이 우크라이나 사태를 해결하려고 그러는데요. 조금 역부족이 아닌가 이렇게 봅니다. 이런 역으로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수출에 엄청난 타격이 올 걸로 이렇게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clears throat> 대선 마지막 날입니다. 내일이 3월 9일 대선이고요. 마지막 유세가 오늘 저녁에 8시쯤에 있는데요. 이 빨간 지점이 이 덕수궁 앞에 시청 앞입니다. 시청 앞에서 윤석열의 마지막 유세가 있고요. 이 청계광장, 그러니까 여기가 조선일보사고요. 여기 광화문입니다. 그리고 여기 동아일보사, 바로 앞에 청계광장 입구에 이재명의 유세가 있습니다. 오늘 공식 선거 운동 마지막 날인데요. 전국을 완전히 누비면서 집중 유세를 했는데 오늘 이런 그 마지막 피날레입니다. 이게 서울의 시청 앞과 광장, 보통은 광화문에서 열리는데 광화문에 지금 절반이 공사 중에 있기 때문에 이 차량 통행에 불편이 있으니까 청계광장에서 이재명, 서울시청 앞 광장에서 윤석열의 마지막 이 지지세를 촉구하는 유세 대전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서울 시내 경기도 일대를 돌다가 이렇게 그 이재명은 이 청계천 쪽으로 오고요. 그리고 제주를 시작해가지고 유세를 시작해가지고 오전 10시부터 윤석열은 제주도부터 시작해가지고요. 이쪽에 8시쯤까지 서울시청으로 오는 이러한 그 쭉 자정 때까지 계속해서 이 유세가 있을 예정입니다. 내일 3구 대선에 사전투표에 이러한 그 부실 논란 때문에 굉장히 어수선한 가운데 있는데요. 내일 본투표에서 어떤 결과가 나올지 내일 자정쯤 되면 거의 당락이 이제 결정이 될 거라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확진자 투표도 이제 내일 본 투표에 마지막에 같이 또 한다 그러니까요. 조금 개선된 이러한 그 확진자 투표, 오늘 요번에 누가 대통령이 될지 우리나라의 국운이 결정되는 날입니다.
지금 동해안에는 또 5일째 산불이 나고 있는데요. 러시아 우크라이나 전쟁뿐만 아니라 또 3구 대선, 그리고 이러한 그 동해 쪽에 산불까지 굉장히 지금 이슈들이 엄청 많습니다. 빨리 대형 산불이 꺼져야 될 것 같은데요. 오늘 이러한 그 산불이 꺼질지 또 특별 재난지역으로 선포하고 있는데, 이러한 그 상황들이 오늘 그 동해안의 산불의 그 진화 작업이 박차를 가해 가지고 산불이 완전히 꺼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오늘 뉴스테마 호재 움직일 만한 게요, 전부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와 관련된 석유 가격의 상승 때문에 굉장히 이 코스피, 코스닥도 아침에 또 개발락에서 시작할 이러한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전체적으로는요, 이러한 그 재생에너지와 관련해서 CS윈드, 풍력, 그리고 OCI 같은 태양광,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주 이 두 종목을 관심 종목으로 지금 보고 있고요. HMM 같은 또 이 해운, 운임과 관련된 이 관련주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신풍제약도 제가 관심 있게 보고 있고요. 조비, 비료와 관련 이러한 관련주들 전부 관심주입니다. PHC가 종가 매매로요. 그래서 아침에 지금 5 플러스 1로 종가 매매 종목 PHC 지금 하나 하고요. 다섯 종목 지금 관심 있게 보고 있습니다. CS윈드, OCI, HMM, 신풍제약, 조비까지 이렇게 총 6종목을 오늘 관심주로서 제가 보고 있고요. 좀 이따가 8시 47분에 같이 대응하면서 오늘 마지막 화요일, 내일은 휴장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마지막 그 대응을 성공 투자로 또 이끌도록 하겠습니다. 대두와 같은 이러한 종목들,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또 식량 가격이 11년 만에 최고치를 지금 달하고 있고 앞으로 최고가 폭등은 계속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대두와 관련주, 또 농업과 관련해 가지고 비료, 사료, 그리고 또 농기계와 관련해서 같이 상승할 가능성이 있는데요. 비료와 관련해 가지고 사료와 관련해 가지고 이러한 관련주들이 움직임이 있습니다. 사료라 그러면 미래 생명자원을 얘기하는 겁니다. 이런 대두 관련주도 되고요. 이런 관련주들이 전부 농산물 가격의 최고치를 향하는 이러한 모습 때문에 계속해서 테마주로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비료와 관련해서는요, 제가 조비 얘기하고 있는데 어제 시초가에 대응했는데 오늘 타점이 나온다면 다시 한번 도전해 볼 생각입니다.
그리고 농기계와 관련된 대동과 같은 종목, 그리고 니켈, 원자재 가격 상승 때문에 석유도 그렇고요. 모든 이러한 종목들, 석탄도 그렇고 시멘트도 그렇고 계속해가지고 같이 움직일 만한 이런 뉴스 테마 모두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관련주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벼랑 끝에 있는 이러한 그 국제적인 경제 충격파, 그리고 우리나라도 그렇고요. 지금 증시도 그렇고 모든 것이 지금 벼랑 끝에 있습니다. 지금 내일 3구 대선에 어떤 테마로 갖고 움직일 만한 내수 부양책을 갖고 있는 이런 윤석열 내지는 이재명이 누가 지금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이 될지, 지금 영국의 이 베팅 업체들은 윤석열한테 거의 뭐 77%를 베팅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도 과거에 트럼프 대통령의 이 당선을 예측했던 베팅 업체인데요. 지금 이 누가 되든지 간에 디지털, 탈탄소, 그리고 벤처, 스타트업 기업들 뭐 이런 것들의 이 정책 관련해서 상당히 많은 이러한 그 상승할 수 있는 테마들이 3구 대선 이후에 움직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내일 증시는 휴장이고요. 다시 3월 10일 목요일부터 개장이 되는데 새로운 대통령을 맞이해 가지고 이제 3월 10일부터 증시가 개장이 됩니다. 어느 때보다 지금 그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굉장히 심하게 하락을 하면서 변동성이 가장 큰 이 가운데 지금 내일 빅 이벤트 3구 대선 이러한 그 테마들 3월 10일부터 어떤 게 움직일지 지켜봐야 될 것 같은데요. 지금 우크라이나 러시아 사태 때문에 수급이 불안해 가지고 굉장히 지금 증시를 끌어올릴 만한 사안들이 없는데 이 3구 대선에 새로운 대통령이 되면서 경기 부양책 같은 이러한 그 부양책이 나온다. 그러면 경기 회복세가 다시 이 전쟁 중에도 올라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앞으로 미국과의 또 교역, 러시아와의 교역은 어제 저녁에 우리나라를 지금 러시아에서 상당히 그 제재를 가할 만한 이러한 법안이 통과됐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 죽으나 사나 미국과 교역을 해야 됩니다. 중국과의 이 시너지는 이미 사드 배치하면서 그 힘이 빠졌기 때문에요. 앞으로 2016년도에 사드 배치 때문에 우리 기업들이 중국에 수출하고 뭐 하는 것들 매력을 잃은 지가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clears throat> 앞으로 우리나라 시장의 성장을 이끌 새로운 지도자가 누가 될지, 인플레의 고통, 또 전쟁의 이러한 외부 변수 때문에 앞으로 긍정적인 부분보다는 부정적인 부분이 굉장히 많은데요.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 가지고 또 증시를 살릴 수 있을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러한 그 큰 이벤트를 지금 앞두고 있고요. 또 러시아가 내일 모레면은 부도설, 디폴트, 이러한 디폴트설이 있습니다. 지금 어제 같은 경우엔 그런 소문 때문에 원화도 막 팔아가지고 원달러 환율도 올라가고요. 국채도 계속 팔자로 나오기 때문에 모든 게 지금 매도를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그 IMF 못지않은 이러한 지금 공황 상태가 와 있는데요. 푸틴도 지금 전술 핵을 사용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푸틴이 뭔가 굉장히 전 세계에 도전장을 내놓고 있습니다. 전술 핵이라는 건요, 폭파 위력이 수킬로미터에 달하는 이러한 그 전체 도시를 없애는 이런 게 아니고요. 국지전적으로 전술 핵을 배치해 가지고 이러한 그 목표물을 짧게 공격하는, 그러니까 단거리 미사일입니다. 이런 그 전술 핵까지도 얘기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지금 서방 측에서는 긴장을 하고 있는 이런 상황입니다. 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에 지금 제브린이라는 그 휴대용, 바로 이러한 그 제브린입니다. 전차 파괴하는 휴대용 미사일인데요. 우리나라에도 있습니다. 이게 현궁인데요. 우리나라 현궁입니다. 이게 LIG 넥스원에서 만든 거고요. 이러한 그 현궁이 아까 말씀드린 그 제브린보다 더 우세한 성능을 갖고 있다, 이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습니다. 휴대용 전차 유도 미사일인데요. 이게 현궁이라고 하는데요. 많이 들어보셨죠? 제브린이나 또 미국이 제브린이고요. 이스라엘은 스파이크입니다. 모든 이러한 그 나라에 이러한 그 휴대용 미사일, 대전차 미사일, 유도 미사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 스파이크, 미국이 제브린, 우리나라는 현궁인데요. 이런 그 수출 경쟁력을 갖고 있는 이런 현궁이 앞으로 이러한 그 전쟁에서 굉장히 두각을 나타냅니다. 요번에 이 제브린으로 우크라이나는 상당히 그 러시아의 공격에 상당히 성공적이고요. 지금 한 300발 정도 쏴가지고 어제 저녁에 뉴스에 보니까 러시아 헬리콥터도 격추시키는 걸 봤습니다. 이거 한 발 쏘는데 1억 원이 듭니다. 지금 300발을 쏘고 있고요. 미국에서 제블린을 계속해서 우크라이나에 공급하고 있습니다. 아무튼 대전차 유도미사일 소형화 경량화에 성공시켜가지고 세계 최고 수준의 제블린, 우리나라 현궁, 이스라엘은 스파이크 이런 것들이 장갑차 뭐 한 9cm 두께의 철판도 그냥 뚫고 있고요. 유효 사거리가 한 2.5km 되기 때문에 빨리 쏘고 이렇게 그 도주할 수 있는, 피할 수 있는 이러한 그 휴대용 대전차 유도 미사일이 이번 우크라이나 전쟁에서 상당히 각광을 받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지금 니켈과 관련된 니켈 관련 이러한 그 종목들 굉장히 상승을 많이 하고 있는데요. 2차전지, 차 배터리 핵심 연료입니다. 원료인데 이 니켈이 지금 부족해서 계속해서 상승하고 있고, 우크라이나 사태 때문에 밀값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런 조비 같은 비료주 뛸 수밖에 없고요. 앞으로 계속 밀가격이 오른다 그러면 재고분이 이제 떨어지는 3개월부터 앞으로 6개월까지 이 사이에 식품업계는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어서 모든 식료 가격이 엄청나게 상승할 수밖에 없는 이러한 그 상황이 옵니다. 굉장히 위급하고 시급한 상황이기 때문에 이러한 그 밀가격, 니켈 가격, 석유, 원자재 이런 파동에 잘 대처해야 될 것 같고요. 오늘 제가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가 관심 있게 보고 있는 종목 CS윈드, 풍력 신재생 에너지입니다. 또 태양광과 관련한 폐배터리와 관련된 OCI 관심주고요. 이러한 그 해운과 관련된 HMM 그리고 신풍제약, 피에이치씨까지 같이 관심 있는 종목으로 오늘 대응하면서 성공 투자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